자, 이십삼 강의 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 aspects of an ant's appearanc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 개미의 외관의 많은 측면들은 아마도, 이건 이제 아마도로 해석하세요. 아마도 진화했을 것이다. have pp 진화했을 것이다. 충족시키기 위해서 뭐를? 구체적인 삶의 요구 사항을. 그러니까 개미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개미의 많은 측면들이 어, 아마도 진화 어, 했겠지만 아, 진화, 진화했다는 뜻이죠. 비록 the extent to which, 자, 이거는 여러분 그냥 외워두세요. The extent to which는 외워두고 to which 대신에 that으로 바꿀 수 있다까지만 알아두시고요. 해석은 뭐뭐 뭐뭐 하는 정도란 뜻입니다. 뭐뭐 뭐뭐 하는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끊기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인 정도는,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이거예요. 오케이? 이것이 사실인 정도는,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has not fully explored. 그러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 알아두시고 일단 수동태. 이것의 몸의 구조의 모든 측면이 측면에 있어서 완전히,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사실인지는 완전히 뭐 탐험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어, 개미의 외관이 진화한 것은 그들이 살기 위해서 뭔가 충족시키기 위한, 위한 것이다라는 거죠. 아마도. 그죠? 예. 적응이라고 하는 것은요. could be due to environment. 환경 아니면 음식, 그 다음에 predator 때문일 것이다. 당연하죠. 그죠? 예. 긴 다리, 큰 눈은 일반적으로 보여진다, 수동태. Ground foraging ants요. 그러니까 foraging은 먹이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땅에서 먹이를 찾는 찾는 개미에게서 일반적으로 보여줍니다. That need to move quickly to avoid predators in ground. 땅에서 predator, 포식자들을 피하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여야 될 필요가 있는. 오케이? Or be, 여기 여기 요렇게 병렬. To be가 생, to가 생략돼 있다. To be the first to acquire a food resource. 음식 자원을 얻기 얻는 첫 번째가 되기 위해서. 아, 여기는 요, 여기랑 병렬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낫겠네요. 예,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반대로 그 개미들 음, 그 어, 음식을 이제 먹이를 찾아다니고 둥지를 짓는다. Leaf litter에서 이건 뭐 그냥 낙엽 정도로 해석하시고요. 낙엽에서 <clears throat> 하는 이 동, 이 그 개미들은 짧은 다리와 안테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듬이죠. 예. 작은 눈과 함께. 이렇게. 이것은 말이 된다. Make sense. 이치에 맞는다. 어두운 환경에서 잎에. Where 어떤 환경이냐 하면 moving through small, small spaces, 작은 공간을 통과해서 움직이는 것이 compact body plan이니까 compact는 뭐 작, 작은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작은 몸에서 훨씬 더 쉬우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리도 짧아지고 뭐 눈도 작아지고 했다는 거죠. 다음 Based on the unique combination body size measure measurement, 그러니까 몸 크기의 측정의 독특한 조합에 근거하여 과학자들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 여기서 이제 의문사예요. 어, 못 바꿔요. 다른 걸로 이거 안 돼요. 의문사입니다. 어디에서 이 개미의 둥지가 개미가 둥지를 짓는지, 이거 동사네. 그 다음에 먹이를 찾아다니는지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는지가 되는 거죠. 포식자들은 길고 flatter 평평한 mandibles, 이건 이제 아래턱이 아래턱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omnivores, omnivore는 잡식성 동물이라는 뜻입니다. 잡식성, 그러니까 개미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개미, 잡식성. 여기 써있죠. 이, 이게 이제 설명이에요. 다양한 범위의 음식을 먹는 이 omnivores는 가지고 있다. 짧고 그 다음에 어, 각이 진 그런 커브로 된 턱뼈를 가지고 있다가 되는 거죠. 뭐 그냥 이거 내용을 좀, 이게 원래 문제가 뭐였을까요? 예, 원래는 주제 문제였거든요. 근데 내용적인 측면으로 내용적으로 일치하는 거 이런 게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내용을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